전달, 전달. 0시 10분부로 훈련 종료 임무 완료.
14년차 공군 장교, 포대장 김유진 소령도 출동을 서두른다.
운영계장, 사통반장, 발사반장, 정비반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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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10시부터 이동 준비를 실시하여 준비 완료되면 행군 순서대로 집결한다. 시간 동조.
시간 동조 33분 10초에 시간 동조하겠습니다. 2, 3, 4, 5, 체크.
공군교육사령부 방공포병학교 천궁교육포대 포대장 김유진 소령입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제복의 종류가 있겠지만 일단 제가 입고 있는 제복은 국가 방위를 위해서 입고 있는 제복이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직업보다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량 탑승. 전원 차량 탑승. 차량 탑승.
포대라고 하면 남군의 전유물로 여기기 쉽지만 김소령이 근무 중인 포대만 해도 5명의 여군이 복무하고 있다. 더 이상 남군만의 영역은 없는 셈이다.
다른 부대에 비해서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이거 예, 전체 병력에 비해서.
배열 순서대로 이동한 장비가 목적지에 도착했다. 발사대 설치를 위해 발전기 전원부터 챙겨야 한다.
현재 시간 11시 00분. 설치 시작.
설치 시작.
설치가 끝나면 즉각 교전 태세에 돌입한다. 천궁포대가 다루는 천궁미사일은 국내 방산업체들이 참여해 개발한 국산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이다.
당연하다 원격. 원격 정상 확인. 당연하다 정상. 당연하다 원격. 모든 램프 조명 확인.
확인!
천궁은 기동력이 뛰어나 지상군과 공동으로 작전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홍대장, 현 상황은?
14시 30분부로 훈련 공습 경보가 발령되었으며 적 항공기가 포대 40km 지점까지 도달하였습니다.
장교랑 이제 부사관이랑 같이 이제 상호 콘솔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다릅니다.
허용금지 스위치 허용. 네. 추적번호 057 06 하나 발사.
그거에 대해서 서로 이제 얘기하면서 맞춰가면서 네.
101 3번 추적번호 06 하나 057 모사주 특감바이 장거리 대공 교전 준비할 것.
지휘 차량에서는 할당된 항적에 대한 교전 준비가 한창이다.
추적번호 154
드디어 조준을 마치고
추적번호 06 포대 701 3번 추적번호 07.
발사.
출신. 14시 28분부로 훈련 상황 해제.
그러니까 제가 부대에서 담당하는 부분은 이제 각자의 위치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열심히 잘 하게끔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일 뿐입니다. 각자 개개인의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 능력이 발휘할 수 있게끔, 부대가 원활히 잘 돌아갈 수 있게끔.
군 지휘관의 역할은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같다는 김소령.
잘 쉬었어? 네. 승훈 잘 쉬었어? 예, 잘 쉬었어. 이렇게 어색하게 그러고 있어, 어저께.
그래서 부대원 챙기는데도 열심이다.
장비 점검하는 거랑 그 표평 준비하는 거 좀 더 신경 써주세요.
임관한 지 14년으로 군 생활의 애환을 잘 아는 김소령은 세심하게 배려하며 그들이 최고의 능력으로 국방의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야말로 여성 지휘관으로서의 장점을 10분 살리는 길이라 믿는다.
사진은 뭐예요?
아, 사진 찍고 뒤에 저한테 편지 이렇게. 전역한 병사가 부대 생활하면서 뭔가 기념을 좀 많이 남기고 싶었던 모양이더라고요. 저랑 같이 기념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1년 365일 그리고 또 하루를 기준으로 본다면 부대에 있는 시간이 가족들과 있는 시간보다 더 많습니다. 그리고 부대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가족들과 지내는 그 시간보다 훨씬 많고요. 네, 그래서 군은 제게 가족과 같습니다.